맞습니다. 크게 다른 건 없어요. 하지만 맛있는 안주를 사 먹고 만들어 먹는 안주대통령TV 안통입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먹어볼 안주는 이겁니다. 낭만쭈꾸미라고 하는 건데요. 대구 경북 쪽에서 지금 뭐 체인점이 뭐 9군데 있고 유명한 곳이라고 해요. 서울로 치면 뭐 독도 쭈꾸미 같은 거겠죠. 근데 이렇게 온라인에서 구매할 수 있게끔 패키징이 돼서 나오니까 얼마나 다른 맛인지 하고 제가 궁금해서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. 쭈꾸미볶음 가게에 가면 일단 맵기 정도가 뭐 3단계에서 5단계 정도로 막 나눠져 있는데, 이 낭만쭈꾸미는 일단 1단계부터 10단계까지 나눠져 있고요. 1단계에서 3단계는 조금 먹을 수 있을 정도고, 4단계부터 7단계는 조금 매운맛이고, 8, 9, 10단계는 좀 아주 매운맛인 것 같아요. 제가 구매한 거는 가장 보통 맛을 좀 구매를 했고요. 지금 온라인에서 350g에 9,900원, 배송비 별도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이 박스에 조리법이 상세히 나와 있으니까 이 조리법대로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쭈꾸미를 다 볶아왔고요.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5단계라 그런지 양념이 그렇게 맵진 않습니다. 추가한 중국 당면도 양념이 적절하게 배서 당면 진짜 맛있어요. 자, 쌈을 하나 싸서 먹어보도록 해야죠. 자, 한잔 하겠습니다. 한잔 하시고요. 쭈꾸미 먹을 때 이 깻잎하고 쌈무 조합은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소스는, 요거는 마요 소스인데 1,000원이고요. 추가적으로 구매할 수 있는 상품이에요. 기호에 따라 추가들을 하셔서 드시면 더 맛있는데, 일단 냉동 삼겹살 넣으면 뭐 쭈삼이 되는 거고요. 뭐 콩나물, 뭐 미나리 이런 것도 넣으셔도 될 것 같고, 맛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좋습니다. 제가 오늘 먹은 게 중간 맛인데 사실 저는 중간 맛이 하나도 안 매워요. 매운 걸 좋아하긴 하는데 8, 9단계나 10단계 한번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.
역시 맛있는 안주하고 술을 곁들였더니 탄수화물이 생각납니다. 바로 밥을 좀 볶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볶음밥 다 완성했고요. 역시 볶음밥은 날치알하고 김가루가 많이 들어가면 굉장히 맛있어지는 것 같아요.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쭈꾸미라든지 닭갈비라든지 이런 볶음 종류는 확실히 이 볶음밥을 위해서 뛰어가는 마라톤 같아요. 요걸 먹어야지만 약간 쭈꾸미 볶음을 먹을 수 있다, 닭갈비를 먹을 수 있다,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자, 마요 소스를 이렇게 좀 묻혀가지고 마요 소스랑 같이. 오늘 제가 낭만 쭈꾸미를 구매해서 좀 먹어봤는데 쭈꾸미 맛이 뭐 별거겠느냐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. 맞습니다. 크게 다른 건 없어요. 하지만 집에서 패키지로 받아서 1인분으로 혼자 먹을 수 있다는 점 굉장히 장점입니다. 그리고 쭈꾸미 양이 적진 않았어요. 350g인데 그 안에 뭐 야채 이런 것도 없고 거진 다 쭈꾸미니까 쭈꾸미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드셔보실 필요성이 있는 상품이라고 생각하고요. 맛의 단계도 1단계부터 10단계까지 있으니까 그 중에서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 5단계가 그냥 보통인데 제 기준에는 굉장히 맵지 않은 맛이에요. 그래서 매운맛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7단계 이상 정도 드시면 될 것 같고, 매운 걸 못 드시는 분들은 한 1단계에서 3단계 수준만 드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. 오늘 제가 먹어본 낭만 쭈꾸미는 여기까지였고요. 저는 그럼 더 좋은 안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. 저는 다음 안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안주로 갑시다.